용서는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일입니다. 특히 오래된 상처일수록, 깊은 아픔일수록 더 어렵습니다. 중년이 되어도 여전히 마음 한 구석에 응어리로 남아있는 관계들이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 무뎌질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세월이 흘러도 그 상처는 여전히 아픕니다. 그리고 중년에 이르러서야 깨닫습니다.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을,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을 수 있다는 것을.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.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나 자신을 감옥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. 미움은 나를 묶고, 분노는 나를 병들게 하고, 원망은 나를 지치게 합니다. 용서할 때 그 무거운 사슬이 끊어지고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용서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? 용서로 나아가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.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. 그 마음은 영원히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용서는 느낌이 아니라 의지의 선택입니다. 나는 이 사람을 용서하기로 결단한다고 선포하십시오. 처음에는 마음이 따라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결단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도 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. 둘째, 작은 용서부터 시작하십시오. 큰 상처를 한 번에 용서하려 하지 마십시오. 매일 조금씩 작은 부분부터 용서해 나가십시오. 오늘은 그 사람이 나에게 한 말을 용서합니다. 오늘은 그때 느꼈던 수치심을 내려놓습니다. 용서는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되는 과정입니다. 여러 번 거듭해서 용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셋째, 기도로 용서하십시오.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없다면 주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. 주님, 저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주님이 용서하게 하소서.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만져주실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. 처음에는 억지로라도 축복을 빌어주십시오. 기도하다 보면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. 용서는 그 사람이 옳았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상처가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. 용서는 그 아픔을 주님께 맡기고 내 인생의 주도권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. 남은 인생을 미움과 원망 속에서 보내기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소중합니다. 이제는 용서하고 자유로워지고 사랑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입니다. 기도. 주님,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용서받을 수 있는 겸손을 주소서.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용서를 주님의 은혜로 하게 하소서. 용서를 통해 자유를 누리고 사랑으로 남은 인생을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